여기 또 왔어요. <laughs> 어, 쌀쌀하네요, 지금. 선수. 어.
아닌데, <laughs> 아닌데 나는 말이 없어가지고.
그래서 내가 안 해서 그냥 입 다물고 있었죠.
아, 아.
はい。
はい。
아까 이거는 실험에서 보면
응, 응, 응.
식당도 있어.
발전이 없는 거야. 그대로 이렇게 우리나라에 나가.
그리고 뭐 되게 유명한 그 시간에 다른 현실적인 걸 하고 싶다 그치?
그리고 또 되게 길게 또 공부를 해야 되니까.
내 인생 내가 그때 하면 살았다. 그런 생각 들었어. 내가 또 말고 하다 보면 <laughs> 그런 식으로 생각.
나는 돈 벌면요 무조건 이모님을 쓸 거예요.
어,
집 청소해주는 이모님. 꼭! 그래야 부부싸움이 없어.
최고 최고. 맞아 맞아.
아, 마에무키니考えて連絡します 이렇게 말한 거야.
소바 소바집에 소바라고요?
아, 몰라요. 소바집 사장님인데 다른 걸 하려고 하는 거지.
그냥 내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네.
얘기했는데 바로 그 다음날 다다음날 삼 일 동안 두 명이 더 예약을
음.
お預かりします。お待たせしました。
はい。
お控えでございます。
어, 어. 근데 걔가 막 자기 보육원에서 근데 그 남자애는 우리 보육원의 슈퍼스타였어. 우리 디아만 걔를 안 좋아했어. 그래서 그게 너무 뿌듯한 거야. 전화. <laughs>
야. 음. 사지 마. 음. 우리가 쓰는 거 보이지 마. 다른 사람한테 잠깐 갖다 줘. 내가 사줄게. 그냥 가요.
기다려. 엄마 하나 사가지고 가야 돼.
응.
아, 좋은 걸 사야 하나? 그냥 싼 걸 사야 하나?
근데?
기다려주세요. 엄마 계산하고 같이 가. はい、お願いします。
근데 좀비 게임이야. 좀비 게임. 좀비 게임이고 돈, 돈이 좋아, 돈.
응. 이렇게 탈 수 있어? 어머, 어머, 어머. 됐어?
음, 나봤대. 조금 기다려야 돼.
어, 돈 안 넣어. <laughs> 멋진 로봇 아니야?
아! 로봇이야! 똥 싸는 로봇!
그렇지. 안녕. <laughs> 재밌었어?
응, 뭐 완전 재밌어.
완전 재밌었어. 아따네. 뭐가?
이게 봐봐. 뚱뚱뚱뚱.
봐봐.
뚱뚱뚱.
엄마 오늘 너무 힘드니까 여기서 먹자.
음, 맛있겠다.
응? 응. 봐봐. 어. 하이.
네, 네.
자, 짠.
Tired of messing around with the F boys.
カードも食べていい？
응, いい よ.
It was like a job, kept me
おいしい。
おいしい?
employed. But now I'm moving on to the next
쫄깃쫄깃하지?
おいしい。
point. Try to date a prince instead of a simp, yeah. Someone who's gonna love me through my good,
냄새 장난 아니지?
And ugly more than I G. I want a life story, kinda something like that Shakespeare would have wrote it, yeah. Romeo, I wish I could have met you. Romeo, I wish that I could text you. I bet you would help me, tell me what would Juliet do?
다 먹을 예뻐.
She keep on looking till she found the one.
저거는 내 거야.
Like Romeo, Romeo, where are thou, Romeo?
우리는 셋이 다 같이 있어도 괜찮아. 깜깜해도 그치? 우리 셋이 같이 있으면 그치?
Romeo, I want my Romeo, Romeo. Yeah, I want something classic, but all these boys are tragic. Romeo.
はい。ごちそうさまでした。ごちそうさまでした。
떡볶이하고 또?
응. 소세지도 들어있는 떡볶이인데?
제가 좋아. 뭐야 이거 엄마 아빠.
응? 아, 어떡해. 밀가루가 없어서 <laughs> 이거 괜찮나? 모르겠어요. 한번 넣어볼게요. 모르겠다. 뭐 가루, 가루 비슷한 건 이거밖에 없으니까 한번 넣어볼게요. 딱딱해지지 않겠지? 계란. 물을 조금 넣겠습니다. 섞어 섞어. 어, 가루가 너무 많아. 세상에.
뭐야?
나쁘지 않네.
뭐야?
이거야?
응.
대사 이거야?
응. 정말 웃기다 이거.
응.
왜 갑자기?